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라디오 프로그램 만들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라디오 PD가 어떤 일을 하는지 영상 재밌게 잘 보았나요? 오늘은 라디오 PD와 구성 작가가 되어서 라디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원고를 써보기로 해요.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라디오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구성을 알고 나만의 프로그램을 구상할 수 있다. 오프닝 멘트를 만들 수 있다. 음악을 소개하는 멘트를 쓸 수 있다. 먼저 우리 활동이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모둠별로 프로그램 주제를 선정합니다. 주제에 어울리는 프로그램명도 지어보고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면 좋을지 기획회의를 시작합니다. 대강 개요가 나오면 역할을 정합니다. 작가, 아나운서, PD, 엔지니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음악을 틀어주는 DJ가 필요하겠죠? 약 10분 분량의 방송을 준비해야 하는데 스토리보드를 만듭니다. 어떤 코너가 좋을지 방송의 특색을 살리는 코너도 짜보고 어울리는 음악도 선정합니다. 대본을 만들어 시간이나 분위기에 맞춘 적절한 음악을 편집합니다. 그리고 음악실에 필요한 기기를 미리 준비하고 대본에 맞춰서 실제처럼 연습합니다. 초대장 또는 프로그램 안내서를 제작하고 음악 공개 방송을 친구들과 선생님 앞에서 발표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다른 모둠의 활동이 어땠는지 서로 평가도 해줍니다. 잠깐만! 기획에 대해 들어가기 전에 먼저 유의할 점을 짚고 넘어갈게요. 요즘은 누구나 미디어를 제작할 수 있는 시대인데요. 그렇기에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자극적인 방송이 참 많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만들려는 이 라디오는 착한 매체다. 이것을 기억하세요. 재미도 좋지만 우선은 윤리적이어야 한다는 점 잊지 말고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이러한 순서로 기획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는 아주 짧게 대본까지 써볼 거예요. 활동지를 준비해 주세요.
혹시 배철수라는 DJ를 아시나요? 이분은 올해로 30년째 배철수의 음악캠프라는 라디오 프로그램 DJ를 했어요. 팝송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 1990년부터 무려 30년 동안 팝송을 소개했던 거죠. 처음에는 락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해외 밴드 음악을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컸대요. 그랬는데 이제는 청취자들 신청곡도 들어보고 히트곡도 듣고 하면서 음악을 더 깊이, 더 다양하게 사랑하게 되었다고, 그래서 30년째 라디오를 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라디오는 한결같은 매력이 있어요. 유행 따라 찍어내는 방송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행을 이끌어가는 매체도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라디오를 통해서 별것 아닌 나의 이야기를 부풀릴 필요도 없이 그냥 잔잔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은 라디오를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해보고 싶나요? 오늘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라디오로 만들어 볼 거예요. 나라는 글자 옆에 내가 하고 싶은 것, 하고 싶었던 것, 나의 추억이나 지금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 아니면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을 적어보세요. 간단간단하게 단어로 적어보면서 나는 라디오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걸까 생각해보고 하나를 주제로 잡아볼게요. 자, 하고 싶은 이야기를 골랐으면 프로그램 구성을 한번 해봐야겠죠? 라디오 프로그램을 기본적으로 구성하는 요소로는 어떤 게 있는지 활동지를 보면서 알아볼게요. 먼저 시그널 뮤직은요, 정기적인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 방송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신호가 되는 음악이에요. 짧지만 인상적이라서 들으면 아, 지금 그 프로그램이 시작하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그런 음악을 말해요. 오프닝 멘트는 방송 프로그램의 첫 부분을 시작하는 말을 말해요. 날씨, 시사, 짧은 글귀, 나에게 있었던 일이라든지 거기서부터 깨달은 것들, 이런 것들을 오프닝 멘트로 많이 씁니다. 그 다음 음악 소개 멘트. 음악 소개 멘트는 작곡가, 작사가, 연주자, 가수, 앨범명, 앨범의 발매 시기라든지 음악이 끼친 영향, 그 곡을 작곡하게 된 배경이라든지 그 가수의 근황, 콘서트 소식, 음악과 관련된 나의 이야기 등 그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음악은 음악을 틀어주는 거, 주제 또는 앞뒤 멘트와 관련 있는 음악으로 선곡을 하면 되겠고요. 사연이 있다면 신청곡과 함께 이렇게 틀어주면 되겠죠. 코너는요, 여러분이 기성 라디오 프로그램을 참고해서 기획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로 청취자 또는 게스트의 참여가 이루어지는 부분인데요. 신청곡이라든지 퀴즈, 게스트의 인터뷰, 아니면 전화 연결, 사연 읽기, 영화를 소개한다든지 아니면 정보를 전달하는 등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코너로 짜여져서 프로그램의 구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클로징 멘트. 방송 프로그램의 마지막을 닫는 말을 말하고요. 이때는 오늘 방송이 어땠다 하는 소감이라든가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누가 온다든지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예고하는 말 같은 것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 구성을 짰다고 치고 오프닝 멘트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라디오의 주제에 맞춰서 적절한 배경음악도 골라보세요. 배경음악이라는 건 여러분이 오프닝 멘트를 읽는 동안에 뒤에서 배경처럼 작게 깔리는 음악을 말합니다. 적당한 음악을 선곡하는 것도 라디오에서는 정말 중요한 일이죠. 멘트가 잘 들리면서도 그 멘트의 분위기는 살려주는 그런 음악을 찾아보시기 바랄게요. 오프닝 멘트를 다 썼다면 11에서 15차시 청소년을 위한 관현악 입문 그 학습지를 참고해서 음악을 소개하는 멘트를 한번 써볼게요. 너무 정보만 주려고 하지 말고 들었을 때 흥미가 생기도록 여러 요소들을 잘 집어넣어서 음악을 소개해 보세요. 다 되었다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음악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되는지 방금 전 슬라이드에서 그리고 여러분 학습지에 적힌 것을 보고 여러분 음악을 조금 깊이 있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등교일에 학습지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